안녕하세요, 3학년 친구들. 이번 시간부터는 2단원 평면 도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익힘책 19쪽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를 풀어보겠습니다. 우리가 2학년 때 배웠던 도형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보면 어떤 도형이 있었냐면 원이 있었고 삼각형이 있었고 사각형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잘 기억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1번부터 차근차근 풀어봅시다. 원을 모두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우리 원이라는 거를 배웠었어요. 원이 어떤 모양을 갖고 있는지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나요? 자, 그러면은 하나씩 봅시다. 자, 가. 가는 원이라고 할 수 있나요? 그렇죠. 자, 나. 나는 원이라고 할 수 있나요? 아니죠. 나는 뭘까요? 그렇죠. 나는 삼각형이에요. 자, 다는. 다는 일단 원은 아니고 삼각형이랑 비슷한데 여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삼각형도 아닙니다. 이 이름을 알 수 없지만 이것은 삼각형도 아니고 원도 아닌 도형이에요. 그 다음 라. 라를 봤더니 원이라고 하기에는 여기가 뭔가 원을 잘라놓은 것 같이 생겼죠. 그래서 라도 아닙니다. 자, 마를 봤더니 가랑 모양이 비슷하네요. 이것은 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바를 봤더니 바는 동그란 모양을 갖고 있긴 하지만 어딘가 이상하죠? 왼쪽과 오른쪽에서 이렇게 양쪽에서 누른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글동글 하긴 하지만 좀 길쭉한 모양의 이것은 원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자, 그래서 원을 모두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하는 1번에서는 가와 마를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2번이 나와야 되는데 선생님이 3번을 먼저 했어요. 3번을 먼저 한 이유는 2번을 풀기 위해서 3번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으세요. 자, 첫 번째 화살표를 봤더니 이렇게 선들 중에 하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선들 중에 하나를 사각형과 삼각형 중에서 사각형과 삼각형에서 이렇게 선을 표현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선의 이름은 변이라고 해줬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화살표를 봤더니 한 점을 가리키고 있어요. 변과 변이 만나는 곳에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 부분, 이 점을 뭐라고 했어요? 꼭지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잘 기억하고 있겠죠? 자, 그러면은 넘어갔던 2번 문제를 봅시다. 2번 문제, 조건에 맞는 도형을 점종이의 다른 모양으로 두 개 그려보세요. 자, 꼭지점이 3개예요. 꼭지점 뾰족한 부분, 변과 변이 만나는 그 뾰족한 부분에 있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했고, 변은 각각의 선들을 변이라고 했어요. 변이 3개가 있고, 그 선이 3개로 이루어져 있고, 꼭지점, 변과 변이 만나는 부분이 3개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려야 할 도형은 삼각형입니다. 삼각형을 두 개를 그려주면 되겠어요. 자, 점 하나를 찍고, 점 하나, 점 하나를 찍고, 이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삼각형 하나가 완성됐고, 또 하나 이렇게 해서 삼각형 두 개를 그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수학익힘책에 그릴 때는 자를 대고 반듯하게 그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그린 모양이랑 달라도 삼각형, 꼭지점이 3개, 변이 3개가 있는 삼각형 모양이면 다 맞는 겁니다. 자, 4번 표를 완성해 보세요. 두 개의 도형이 있습니다. 두 도형의 이름과 변의 수, 꼭지점의 수를 각각 적어주는 거예요. 자, 여기를 봤더니 첫 번째는 이 모양은 어떤 모양이었죠? 오각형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있었고, 두 번째 도형은 몇 각형이에요?
육각형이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오각형은 변의 수가 모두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고, 육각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였습니다. 꼭지점의 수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가 되고, 육각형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각형에는 변의 수가 5개, 꼭지점의 수도 5개 있었고, 육각형에서는 변의 수, 꼭지점의 수 모두 6개, 이렇게 해서 표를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학년 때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앞으로 배우기 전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어야 하는 내용들을 확인을 해봤는데요. 잘 기억이 나지 않는 부분들이 있었으면 다 복습을 하고 나서 그 다음 2단원 공부하는 내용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